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오쌤의 니가스터디 2023년 웹디자인기능사 기초학습 능력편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1-5 CSS 심화 flex편입니다. Flex가 뭐죠? Flex 해버렸지 뭐야 라고 부를 과시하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영어로 flexible이라는 뜻은요, 유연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CSS에서는요, 블록 요소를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것을 flexbox라고 합니다. 기존에 float를 써서 레이아웃을 잘 짜면 상관없었지만 잘못 짜면 항상 무너졌었거든요. 과거에 float를 써서 무너졌던 레이아웃을 flex로 절대 무너지지 않게 한번 만들어 보아요. 목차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float와 flex의 비교. 두 번째, justify-content 속성. 세 번째, align-items 속성. 어때요? 간단하죠? 하지만 공부는 누가? You, you, you. 그럼 이제부터 flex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첫 번째, float랑 flex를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Float는 자손 영역이 부모보다 커지면 무너집니다. 부모 영역보다 자손이 작은 경우로 볼게요. 부모 영역이 1000픽셀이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손들이 300이고요. 여백 다 합쳐도 1000픽셀이 안 된다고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수평나열 처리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부모 영역보다 3개를 합쳤을 때 전부 다 크게 되면 무너지게 됩니다. 여기 지금 제가 500, 500이라고 쓴 거 보이시죠? 500, 500이기 때문에 벌써 1500이잖아요. 1000픽셀을 넘어가죠. 그러니까 이렇게 무너지는 현상이 발생이 된다는 거죠. 사실 500, 500이면 반씩 나눠 가져야 되는데 그냥 비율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미지를 보여드렸어요. 그러니까 float는 잘못하면 수치 계산을 조금이라도 잘못하고 여백이라든지 테두리를 조금이라도 잘못 주면 무너지는 현상이 발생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flex는 절대 무너지는 현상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이건 이런 이미지로 보여주기보다는 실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HTML과 CSS 복습 겸 파일도 다 만들어 볼게요. 일단 저는 1 float랑 flex 비교라는 HTML을 만들어 놨습니다. CSS 폴더도 미리 만들어 놨고요. CSS 파일을 만들어서 연결하는 걸 해볼게요. 자, 그러시면 이 HTML은 이렇게 기본 구문만 먼저 써주시고요. 컨트롤 N 누르시겠죠? 컨트롤 Shift S 눌러서 CSS 가서 test01.css라고 이렇게 작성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CSS에는 저희가 인코딩 때문에 골뱅이 charset utf8이라고 쓰자고 했죠?
세미콜론 쓰셔야 틀리지 않습니다. 세미콜론 안 쓰면 틀리세요. 자, 그리고 나서 요거를 타이틀에다가 연결을 하는 거죠. 링크라고 쓰고 탭, 그리고 컨트롤 스페이스바를 치시면 경로가 뜹니다. CSS 폴더에 들어가서 test01.css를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선 태그 먼저 써보도록 할게요. div 태그에 클래스를 줄 거니까 점 쓰셔서 parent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로 01이라고 이렇게 쓰고요. 탭키 눌러주시면 이렇게 div 태그에 클래스까지 붙어서 잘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 내부에다가 자손들을 쓸 거예요. div.child라고 쓰셔서 탭, 자손 1이라고 쓰겠습니다. Alt Shift 아래 방향키 눌러서 두 번 눌러서 복제를 해주시고 숫자를 2, 3으로 이렇게 바꿔주십니다. 자, 그 다음에 HR이라는 태그를 쓸 건데요. 요건 수평선 태그입니다. 사실 몰라도 상관은 없으세요. 시험 볼 때 나오는 건 아닌데 지금 저희가 구분 짓기 위해서 준 거고요. Alt Shift A 누르면 주석이 달리죠. 수평선 태그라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parent 01부터 시작부터 종료까지 복사를 하셔가지고 HR 태그 밑에다 컨트롤 V 눌러서 2로 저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태그는 이런 식으로까지 써주세요. 그럼 스타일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est01.css 가셔가지고요. 점 parent 01을 쓸게요. 그리고 쉼표 쓰시고요. 또 점 parent 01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괄호 이렇게 쉼표를 쓰면 클래스명이 parent 01인 것도 선택을 한 거고 parent 02도 선택을 한 거예요. 두 개를 한 번에 주고자 하는 거죠. width 가로폭이죠. width를 400으로 줄게요. 그리고 height를 일단은 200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셔가지고 테두리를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자손들이 너무 붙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패딩, 안쪽 여백이죠. 10픽셀을 줍니다. 자, 그럼 테두리에서 자손들이 저렇게 떨어지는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child 클래스는 다 같이 쓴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점 child라고 쓰고요. 다 똑같이 줄 거예요. width는 100, height 100. 그리고 나셔가지고 background color를 오렌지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들어가죠? 밑으로 저렇게 흐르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이렇게까지 주고 나서 float랑 flex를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선택자 방식을 조금 한 개만 더 보도록 할게요. 후손 선택자라고 있습니다. 후손 선택자는 조상 요소, 즉 부모나 할아버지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조상 선택자에서 한 칸 띄고 후손 선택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parent가 갖고 있는 child잖아요. 그래서 모든 child를 쓸 땐 이렇게 쓰겠지만 점 parent 01이라고 이렇게 쓰고 나서 한 칸 띄고 점 child 이렇게 쓰잖아요. 그럼 점 parent만 갖고 있는 parent 01만 갖고 있는 child라는 얘기죠. 요것들을 float 주도록 하겠습니다. float left 주면 수평나열 처리를 한다 그랬죠? 그럼 저렇게 수평나열이 됩니다. 지금 이 요소들이 300, 300이다 보니까 400보다 넘어갈 일은 없겠죠. 자, 근데 보실게요. 마진을 잘못 쓴다고 볼게요. 마진을 50으로 줄게요. 그럼 각각 50씩 가지니까 150, 300에서 150 더하면 450이니까 부모 영역보다 커지는 거죠. 그럼 이렇게 무너지게 됩니다. 보이실까요? 이렇게 무너지게 처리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번엔 flex라는 거를 보도록 할게요. parent 02입니다. 그리고 child를 선택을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마진을 50을 줄게요. 마진을 줬다고 수평나열 처리가 되지는 않죠. 근데 flex라는 건 부모한테 줘야 돼요. 내 자손 요소들을 수평나열 처리하겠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점 parent 02를 선택한 다음에 display라는 거를 flex로 줍니다. 이건 위에랑 달라요. float left는 자기들이 수평나열 처리가 되겠다 이런 소리인데 이거는 자손 항목들을 수평나열 처리한다는 의미예요. 자, 근데 display flex를 줬는데 위에랑 비교해 볼게요. 100보다 줄어드는 거 보이시죠? 왜냐면 50, 50, 50이 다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여백 때문에 무너지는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자손의 폭을 줄이는 거예요. 자손의 폭은 줄어들지만 절대 무너지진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무너지면 레이아웃 점수에서 많이 깎이기 때문에 flex를 써보자 라고 하는 거죠. 디테일한 내용은 더 뒤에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두 번째, justify content 속성입니다. justify content 속성은요, 자손 항목들이 부모 영역에서 가로정렬되는 속성이에요. 값을 보자면 flex start, center, flex end 등이 있습니다. 우선 이것 먼저 보자면요. flex start는 왼쪽 정렬이라고 생각하시고 센터는 가운데 정렬, flex end는 오른쪽 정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다른 것과 사용되면 그렇게 사용되진 않지만 우린 시험에서는 이렇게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왼쪽, 가운데, 오른쪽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근데 나는 퍼블리셔로서 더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제가 영상을 첨부해 드릴 테니까 그쪽에서 더 디테일하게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시험만 준비하시는 분들은 왼쪽, 가운데, 오른쪽으로 외워주세요. 그리고 한 가지 값을 더 볼게요. space between이라는 겁니다. 여러 요소가 있을 때 첫 번째와 마지막 요소를 부모의 양쪽 끝에 붙이고 균등 배분하는 거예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값이기도 하고요. 실습을 통해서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게요. Ctrl Shift S 누르셔서 파일명은 확인해서 이렇게 justify content 속성이라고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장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값은 4개가 있었잖아요. 넷 다 비교하기 위해서 이 hr 태그부터 div 태그의 종료 태그까지 전부 다 잡아서 Ctrl V를 눌러주시고요. 클래스를 3번과 4번까지로 변경해 주세요. 그리고 test01.css를 Ctrl Shift S test02css로 바꿔주십니다. 네, 그리고 나셔서 포트 5500이라고 하단에 보이는 거 보이시죠? 요거를 끊고 다시 go live를 누를게요. 그리고 나셔서 HTML은 02CSS, test02CSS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셔서 test02CSS 가셔서요. 요 parent랑 child만 남겨놓고 아랫부분을 삭제해 주세요. 자, 그리고 나셔서 높이는 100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parent 03이랑 04도 똑같이 들어가야 되니까 요 쉼표까지 복사를 하셔서 뒤에다 붙여서 3번, 또 붙여서 4번. 자, 그럼 이렇게 들어가죠. 그리고 모든 요소들은 display를 flex로 주십니다. 자손 요소들을 수평나열 처리하는 거죠. 요 child들끼리 너무 붙어 있으니까 margin right를 5픽셀 정도 한번 줘볼게요. 그럼 이렇게 떨어져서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럼 이제 justify content 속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justify content는 부모한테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내 요소에서 자손들이 가로 정렬을 어떻게 할지를 결정을 합니다. justify content flex start로 줘보도록 할게요. 똑같죠? 왼쪽 정렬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복사하셔서 2번으로 가도록 할게요. 이번엔 센터라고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운데 정렬 잘 들어가는 거 보이실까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복사하셔서 3번으로 flex end라 그랬죠? 자, 그럼 오른쪽 정렬 되는 거 보이실까요? 마지막으로는요. 또 복사해서 붙여넣고 parent 04죠. Space between입니다. 보이시죠? 부모 영역의 양쪽 끝에 붙은 다음에 균등 배분이 처리가 됩니다. 자, 이게 바로 justify content 속성이었어요.
수업 세 번째, Align Items 속성입니다. Align Items는요, 자손 항목들이 부모 영역에서 세로 정렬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값은 Justify Content랑 비슷해요. Flex Start, Center, Flex End예요. 근데 flex start는 상단, 센터는 가운데, flex end는 하단으로 보시면 되고요. 실제적으로 그런 의미는 아닌데 시험 보실 땐 그렇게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을 띄워드릴 테니까 역시 그쪽 가셔서 공부를 디테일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습을 통해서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도록 할게요. Ctrl Shift S 누르셔서 파일명을 보시고 잘 저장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 02 CSS도 Ctrl Shift S 테스트 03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셔서 Align Items 가셔서 포트 5500 역시 하단에서 끊어주시고 다시 Go Live 눌러주시면 이렇게 실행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번에 값은 3개만 있죠? 그래서 parent 04 파트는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나셔서 테스트 03.css로 링크 태그의 경로를 바꿔주시고요. 테스트 03 css 가셔가지고 역시 테스트 04 쪽은 지워주시면 되는 거죠. 이 하단에 parent 04 justify content 줬던 건 지워주시고요. 자, 그러고 나셔가지고 높이를 요번에는 200으로 줘보도록 할게요. 그럼 높이가 좀 높아진 거 보이시죠? 그리고 parent 01에다가는요, align items로 flex start를 주시게 되면 그냥 상단에 정렬이 될 겁니다. 바뀌는 게 없죠? 자, 그 다음에 parent 02 파트 지우셔가지고 align items라고 주셔서 센터. 그럼 가운데 이렇게 붙는 거 보이실까요? 세로 가운데 오는 거죠. 마지막으로 parent 03 파트고요. Align items를 flex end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하단에 정렬되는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Flex는 더 많은 속성들이 있지만 제가 볼 땐 이 정도까지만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Next Level jQuery 문법. 공부는 누가? 네가. 오쌤의 니가스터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봬요.